<laughs> 어떤 여자가 강남에서 약국을 했는데 어떤 나쁜 사람들이 그 여자를 납치를 했어. 납치해가지고 이제 재산을 다 뺐고 마지막으로 이제 모든 부동산까지 다 뺏었어. 인감 찍어서 명의전 다 하고 그 여자를 이제 죽이러 산에 데려갔어. 그런 게 많이 있어요. 데려가서 땅에 유서를 하나 쓰라고 해서 유서를 썼어. 그렇게 갖다 이제 땅속으로 들어가라니까 여자가 들어갈 수밖에 있나요? 근데 막 살려달라고 부탁을 할 거 아니에요? 안 되는 거야. 당신은 우리 얼굴을 봤으니까 우리가 당신이 우리 인상착의를 이야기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안 돼. 그러니까 자기는 절대 안 봤다는 거예요. 왜 눈을 가리고 있으니까 본 적이 없대. 그러나 약국을 드나들면서 안면이 익었어. 목소리를 들어도 누군지 알아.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당신 죽일 수밖에 없다. 재산 다 빼고. 그 이제 여자가 유서를 쓰는데 얼마나 기가 막혀. 그런 일이 지금도 벌어지고 있어요. 그 남의 재산을 뺏어가는 사람들이 많아. 그러니까 이 자본주의는 굉장히 혼탁한 사회입니다. 언제 팔자 좋은 사람이 미국 쌍둥이 빌딩에 여행 갔다가 부부가 죽었잖아. 무너져가지고. 어느 순간에 운명이 바뀌어버려. 사람은 완전히 스토리가 바뀔 수가 있어. 그래가지고 딱 써서 땅속에 묻으려고 하는데 갑자기 여자가 내 이름을 불렀어. 흙을 한 10삽을 던져 넣었는데 갑자기 허경영을 외치는 거야. 그러니까 그 있던 남자가 스톱! 흙 그만 넣어 임마. 야, 저 여자 풀어주고 가자. 그 살려줬다는 거 아니야. 그 왜 살려준지 알아요? 그 사람이 내 유튜브를 봤다는 거야. 그 남자가 나쁜 놈이라도 내 유튜브 바뀌어서 안 바뀌어서? 유튜브를 봤는데 허경영 소리를 딱 들으니까 아이고 내가 죽어서 이게 저러다가 뭘 되겠노? <laughs> 사후세계가 있다고 그 사람 이야기하는데 아니 이 사람 말대로 한다면 이건 내가 안 되겠다. 내 유튜브를 본 사람이야. 돈이 어려워서 사람을 죽이려고 했지만 허경영 소리를 딱 듣는 순간에 야 이게 아니구나. 돈만 뺏었으면 됐지 왜 죽여? 그래 안 그래요? 그렇다고 쟤가 우리 이름 아는 것도 아니고 야 묻지 마. 그냥 놔둬. 다리만 묶어놓고 달아나자. 그래서 달아나서 그냥 살았어.
무슨 이해가요? 이거는 그 여자는 그 사람들이 신고도 안 했어. 신고했으면 말이죠, 또 죽일 수가 있단 말이야. 에? 그러나 그 여자가 뺏긴 돈이라는 건 뭐 그 중요한 게 아니야. 얼마 되지 않으니까 그걸 끝내버려야지. 그 돈 받겠다 그놈들 잡아넣어봐. 또 복잡해지겠죠? 그러니까 최후의 순간에 내 이름을 불러가지고 그 살았어요. 정말 거짓말 같은 일이야. 알겠죠? 그러니까 내 이름을 불렀는데 그 사람이 내 유튜브를 본 사람이야. 그 내 유튜브 본 사람은 어린이 은근히 많아요. 상당히 많습니다. 남한테 말을 안 해요. 그 허경영이 그 미친놈 봤다고 그러면 뭐 욕을 해사니까 <laughs> 말을 안 하는데 보면서 그 사람이 너무 돈이 없으니까 그 사람이 그걸로 보면서 회포를 풀었나 봐. 화딱지 나는 걸, 성질이 좀 고약하니까 그걸 보니까 화딱지가 좀 풀렸겠지. 항상 돈 준다, 돈 줘야 된다, 없는 사람 돈 줘야 된다 뭐 이러니까 그 사람이 볼 때 내가 마음에 들잖아. 비록 나쁜 <laughs> 사람이지만 뭐 사람 죽이고 싶어 죽이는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아이고 수도 저 사람도 허경영 유튜브 봤나 보다. <laughs> 놔둬라. 이게 동질감이 생기는 거예요. 동질감. 맞아요. 6.25 사변 때 야 쏴 죽여. 그러나 다 묶어놓고 죽였는데 한 사람이 아 나는 우리 어머니가 혼자 계신데 우리 어머니를 위해서 내 노래를 하나 부르고 가겠다고. 아 노래를 불러. 그래, 야 그럼 너 어머니를 위해서 마지막 노래 하나 불러라. 다른 사람 그냥 총 맞아 죽는데 그 사람만 유난히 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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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샀거든. 그러니까 이 계례군이 나이가 17살이야. 저 엄마 생각이 나잖아. 아, 저 엄마 생각이 나는데 얘가 그냥 엄마 뭐 죽으면서 그냥 노래를, 슬픈 노래를 부르는 거야. 어머니에 대한 뭐 노래를 부르니까 그냥 야, 가, 당신은 집으로 가. 당신은 살려줬어. 왜? 어머니라는 공감대가 있어 없어? 아, 자기 어머니 생각나 안 나? 아, 그러니까 이게 총을 쏘면 죽긴 하지만은 이건 저 사람이 어머니를 들면 그린단 말이야. 그러면서 어머니에 대한 노래를 부르는데 야, 저는 효자구나. 그러니까 이 사람이 자기도 어머니 생각이 나왔나? 몇 달 동안 지금 전쟁하느라고 전쟁터에 있는데 동질감이 생겨 안 생겨? 거기서 어머니 하니까 아, 자기도 어머니가 있잖아. 야, 그 사람 차마 쏘지 못해. 자기 어머니를 쏘는 게 낫지. 그 사람 쏠 수 있나? 살려줬대. 그 실제 옛날에 있었던 이야기야. 동질감을 가지게 되면은 그 사람 안 죽여요. 알았죠? 그러니까 내가 항상 이야기하지. 남편이 막 대들 때 성질이 이만큼 올라오지. 그러면 허경영 생각하라고. 허경영.
부르고 허경영을 생각하면은 아이고 그 더러봐도 가니 같이 싸우면 안 돼. 아, 요럴 때 참으면 내 죄가 다 없어지고 저 사람은 죄가 늘어나는데 내 죄는 없어져. 그거 어때요? 좋잖아. 액땜되네. 죄업이 소멸되네. 남편이 남이 막 심하게 욕하는 걸 듣고 참고 이해를 하고, 아, 저 사람 뭣도 모르고 죄업을 짓는구나. 나는 업장을 녹이는 소리구나 이게. 아, 그래 안 그래요? 사람들이 내보고 사기꾼이다 그러면 나는 업장이 녹아져. 내가 인간일 경우에. 나는 인간이 아니니까 업장이 없잖아. 인간들은 남한테 욕을 먹으면 업장을 녹여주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야 돼. 남편이 나보고 막 욕을 하네? 그러면 아, 남편은 말이야 저녁마다 내 업장을 녹여주느라고 고생이 많으시네. <laughs> 속으로 그래 안 그래? 실컷 내 업장을 녹여주는구만. 이리 생각하면 화가 나나 안 나나? 안 나요. 아유, 우리 남편은 무슨 죄를 짓길래 맨날 내 죄를 소멸해 주는구만. 이래야 되지. 이거 참아야지. 천사 나가니까. 요렇게 참는 것보다 나아. 알겠죠? 그러면 그냥 남편이 욕하는 것도 자장가야. 자장가. 알겠죠? 그러니까 화가 치밀는다는 이건 잘못된 거야. 알겠죠? 그래서 내가 이야기하는 이 참회는 결국 저것이 생겨나는 건 물질이지 인간의 영혼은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인간의 영혼은 언제나 사라지지가 않아. 영원히 살아가는 절대적인 가치가 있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자기 영혼을